겨울철만 되면은 코가 막히는 경우가 있잖아요.
네.
이게 감기인지 아니면 비염인지 헷갈릴 때가 있어가지고
네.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. 없는데 대규모 통계 자료를 보면 코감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바이러스성 감염이거든요. 이제 바이러스가 뭐냐면 현재 인간이 정복하지 못한 균입니다. 균 중에 하나죠. 음, 이제 아니 그 미세한 생명체 중에 하나인데, 세균은 우리가 항생제 가지고 죽일 수가 있어요. 이제 없애는 거죠. 잡아먹는 건데, 바이러스는 현재까지는 완벽한 바이러스를 정복할 수 있는 약물은 없습니다. 그래서 코로나가 정복되지 않는 거고 메르스가 다른 형태로 우리를 위협을 하고 있는 건데요. 바이러스는 항생제가 필요하지 않습니다. 근데 항생제로 효과가 없거든요. 항생제로 바이러스는 죽일 수 없어요. 그러면 그런 바이러스들이 구십 퍼센트 이상 코감기의 원인이기 때문에 코에서 대부분은 이제 항생제를 먹을 필요가 없다는 결론이 나오죠. 하지만 우리가 바이러스가 감염이 된 상태에서 코 컨디션이 좋지 않으면 어느 순간에 이 차적으로 감염이 돼요. 그럴 때는 열이 납니다. 어, 바이러스보다는 세균성 감염을 의심하는 경우는 열감이 삼십팔 점 오 도나 삼십구 도 이상 되거나, 표현하시는 게 녹색 농, 뭐 노란색, 진한 농 이렇게 표현을 하시는데, 그렇게 좀 점성이 커지는 분비물들이 좀 많아지고 다른 증상들 있죠. 목이 아프거나 머리가 아프거나 안면통이 생기거나 이런 것도 되게 좋은 이제 세균성 감염의 그 힌트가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는 반드시 적극적으로, 그때는 또 적극적으로 항생제를 사용하라고 되어 있거든요. 좀 구분하는 방법은 좀 애매하지만 그래도 어, 열이 나거나 안면통이 통증이 발생을 한다거나 열감 플러스 농이 좀 점성이 커진다거나 그럴 때는 항생제를 좀 적극적으로 저는 사용을 하는 편입니다.
약을 먼저 먹어도 괜찮아요?
뭐 예방적인 항생제는 전혀 의미가 없고요. 그러니까 이제 일반 분들이 감기약이라고 사 먹는 약국약들 있죠. 거기에는 항생제가 포함이 되어 있지 않아요. 항생제는 이제 전문 의약품이기 때문에 의사들의 파-, 그 판단과 그다음 진단에 의해서 처방했을 때만 가능한 약물이기 때, 약물이죠. 그래서 그냥 밖에서 사 먹는 약은 그렇고, 어, 근데 이제 우리가 밖에서 약국에서 판매하는 약들이 대부분 종합감기약이지 않습니까? 콧물약도 좀 들어가 있고요. 진통소염제도 아세트아미노펜이라고 하는 타이레놀 성분도 좀 절반 정도 들어가 있고, 뭐 진해거담제 이런 여러 가지 성분들이 종합감기약으로 들어가 있죠. 그런 약들을 먼저 먹어보고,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도 증상이 계속 악화된다 그러면은 그때 이제 병원에 내원을 하셔야죠. 즉 내가 만약에 코감기라고 했을 때 내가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. 코감기가 아닐 때, 그 전에 내 컨디션을 좀 높이는 방법들로서는 저기 약국에서 구매하시는 약들이 사용이 되는 거죠.
그거를 가장 좀 빨리 낫게 하려면은 병원 가야겠죠.
음, 병, 그쵸.
<laughs>
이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균, 세균성 감염이 의심이 됐을 때는 적극적으로 빠른 시간, 빠른 시간 안에 항생제를 사용하라고 권고가 돼 있거든요. 근데 비염 같은, 이제 아까도 물어보셨지만 비염과 코감기가 구분을 하자면 감염과 어, 염증 반응을 구분이 좀 어려워요. 그래서 어, 알레르기 비염이 평상시에 반복이 되시는 분들 같으면 계속적으로 코세척을 해주시는 게 가장 큰 도움이 됩니다. 내가 불편하니까 오늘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고요. 특히나 이제 수술해, 수술했던 과거력이 있으신 분들은 매일 하시는 거예요. 언제? 세수할 때. 그러면 우리가 보통 아침에 세수하고 저녁에 세수하실 거 아니에요? 그럴 때마다 코 세척을 해주시는 겁니다. 우리 꼭 얼굴 더러워져야 세수하지 않잖아요. 환자, 특히나 수술하신 분들은 코 상태가 다른 사람에 비해서 취약한 거예요. 그러다 보면 평상시에 관리도 하셔야 되고, 정상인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. 내가 수술하진 않았지만 자주 코가 불편해지시는 분들은 비염 상황이 그 심각하게 오지 않게 하려면 세척을 열심히 해주시고요. 아, 두 번째 상황, 코감기. 세균성 감염은 열이 나거나 아까 말씀드렸던 증상들이 발생을 하면 병원 가셔가지고 항생제를 감기 초기에 복용을 하시는 게 좋고, 또 하나, 우리가 항생제를 복용을 할 때 가능하면 짧게 복용하려는 경향이 있거든요. 사용은 하고 싶어 하시는데 짧게 하려고 하세요. 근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, 권고되는 바는 부비동이라고 하는 비어있는 공간에 농이 차 있는 것이기 때문에 증상이 호전되고도 재발 방지를 위해서는 조금 더 드셔야 됩니다. 그래야 균이 없어집니다. 즉 성인은 칠 일에서 십 일, 소아는 십 일에서 십사 일 정도의 항생제를 복용을 하라고 해요. 근데 이제 총 항생제 복용 일수가 그렇게 되는 게 아니고 적절한 항생제가 선택이 됐을 때, 만약에 일 차 약제를 했는데 효과가 하나도 없어요. 그럼 이제 병원에서 바꿔주겠죠. 이 차 약제로. 이 이 차 약제도 효과가 없어요. 그럼 삼 차 약제로 바꿀 겁니다. 그러면 일 차, 이 차 약제는 일주일 먹었지만 이거는 복용 기간에 포함되지 않는 겁니다. 맨 마지막 효과가 있는 약을 열흘에서 어, 성, 성인 한 일주일, 소아는 한 열흘 정도 복용을 하는데, 한 번 더 오시면 돼요. 병원에 한 번 더 오셔서 괜찮습니까? 확인하시고 마무리를 해야 얼마 후에 다시 병원에 방문하는 횟수를 줄이는 거니까요. 약 드시고도 병원에 다시 와주시면 더 좋은 치료가 될 것 같습니다.